아이, 껐어, 껐어. 이거 정지, 정지돼 있잖아. 정지돼 있잖아.
돌아가는데?
<laughs> 엠지, 경주 엠지, 엠지. 막걸리집 바로 가자. 빨리 빨리. 뭐 어디 없나 어디. 짠. 아, 네. 든든하게 점심 먹고, 그리고 소주도 각자 한 병씩 먹고, 지금 어디 갈까 생각을 하다가 어디 가기로 했죠?
여기 코너 코너.
네, 코노 동노로 가기로 했습니다. 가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그리고 뭐 관광할 때 있으면 관광 한번 하고, 또 마지막으로 또 술집 가서 술 한잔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여기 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아니 지금 되니까 좀 사람이 살짝 살짝씩 보이기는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아까는 이제 오전이라서 사람 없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좀 사람들이, 지금 몇 시죠? 열두 시쯤 다 돼가니까 좀 생기는 것 같네. 아, 그리고 그것도 먹어야지. 그거 먹어야지 우리.
뭐 십 원 빵?
어, 십 원, <laughs> 십 원빵, 십 원빵은 이제, 어, 갔다가, <laughs> 그리고 또 카페 가기 전에 노래방 가야 돼.
<laughs> 십 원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 혓바닥 마비됐어.
왜냐면 우리 또 술 냄새 풍기고 갈 수 없으니까.
아, 그럼 그럼.
어, 좀 노래하면 술 냄새 좀 빼고 그렇게 가야 하기 때문에. 아, 여기가 진짜 메인스트림이네. 여기가 진짜로 주말에 오잖아? 사람들이 그냥, 어, 어, 사람들이 진짜 많아, 진짜로.
사람이 붙어있지 않아? 어. 맞아.
우리 나중에 술집 어디 갈지도 좀 정해볼까?
오케이. 야, 일 분 뒤면 도착이네.
진짜 좀 경주 핫플, 경주 엠지들이 자주 가는데 좀 거기로 가고 싶네.
엠지. 엠지들이.
어, <laughs> 엠지, 경주 엠지, 엠지, 엠지들이 자주 가는 데로 좀 가고 싶네.
아니, 혓바닥 좀 꼬이니까 구사하네, 발음이. 엠지들 이러는데, 엠지들. 아, 나.
근데 되게 좀 거리가 고즈넉한 느낌이 드네, 여기 오니까. 어, 잠깐만, 은숙씨, 여기 나루생 막걸리. 나중에 기회 되면 가보자고 한번.
아, 노래방 갔다 와서 바로 졸로 가던가.
<laughs> 막걸리 먹으러 갈까 진짜로? 근데 우리 막걸리 먹는 것도 나 좋거든 사실. 노래방 안 가도 돼 사실은.
아니야, 잠깐, 잠깐만.
왜, 왜, 왜?
야, 지난
어? 아, 은숙씨 길을 잘 못 찾는구나.
아니, 뭐야, 이거. 코인 노래방이라더니 토스트 집에 왜 있지?
아, 그 네이버 찾아봤지?
어.
나도 그렇게 뜨더라고.
맞아?
모르겠어. 여기라고?
어, 맞아. 거기야. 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여기?
망한 거 아니야?
맞네 이거.
어. 토스트 봐봐. 이거네, 여기 도장이.
이씨, 뭔데 이거.
이게 어딜 봐서 노래방이야. <laughs>
어이없네.
아, 노래방이 없네? 이거 지금 바로 막걸리 갈까 그냥? 바로 막걸리집 가야 될 것 같은데? 막걸리집 바로 가자. 그 다음 가까운데 저기야?
아이씨. 어, 칠 분 거리. 여기로?
가, 그냥 걸어갈까?
여기로?
어, 금천리, 아, 금천리가 아니지. 금리단길?
아, 금리단길.
어.
오케이.
사람들이 맨날 황리단길만 가지 금리단길은 잘 안 가더라고.
아,
그래서 이번에 금리단길을 가보려고 합니다.
아니 뭐 칠 분 거리면 가깝잖아.
칠 분 거리면 사실 우리 걸음으로 치면은 사실은
뭐 거의 한 삼 분 거리지, 삼 분 거리.
삼 분, 오 분, 오 분 정도? 어, 오 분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아,
아니, 느끼는 게 뭐냐면은 여기가 황리단길이잖아요.
아. 아.
그래서 그런지 골목 골목에 식당들이 되게 많아. 식당뿐만 아니라 카페. 근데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여기 사람들이 진짜 과연 경주 시민인가 싶어.
음. 응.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아요?
이게 또 뭐 개소리야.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기 사람들이 그냥 여기가 장사가 잘 되니까 장사 잘 돼가지고 여기서 그냥 돈 벌라고 다른 지역 사람인데 와가지고 장사를 할 수도 있지 않나.
어. 음.
어.
아, 아, 뭐 그런 가능성이 있겠네, 확실히.
그나 그런 게 나쁘지 않다 보거든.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확실히 진로 씨발 인당 한 명씩 빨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존나 많네.
음. 아 근데 말했잖아.
어.
아직 우리가 너무 일, 너무 일찍 와서 그렇다니까.
왜 이렇게 많아? 사람들?
이제 진짜 핫, hot place 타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방금 나 교통사고 나올 뻔했어요. <laughs> 방금 방금 나 자전거 실 뻔했어요. 근데 또 이런 약간 한옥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분위기 있게 하는 데도 많은 것 같아.
음.
고양이 친구, 어? 야, 봤습니까 방금? 고양이 친구, 어? 아니 점프력이 말이 되나 이게. 황리단길 메인스트림.
아, 이거. 아니, 어.
근데 확실히 평일이라 그런지 어어 어.
예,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
어, 근데 오늘 확실히 핫플인데?
그러니까.
어. 좀 약간 괜찮네.
그래서 기다렸다가.
어, 괜찮네 좀 약간. <laughs>
저 큰, 큰 건물 보이지?
어어.
저보다 살짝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가 아까 내가 그 버스 봤거든?
어.
버스 그 옆에 광고하는 데 있잖아.
아, 어,
거기서 봤는데 저기가 경주, 그러니까 로컬 관광객 말고 로컬 엠지들이 가는 핫플이라 하더라고.
응, 어, 어. 아, 저기가 폭발적인 장소네.
어어, 그러니까 경...
아, 어.
<laughs> 자꾸 자꾸 이러시면 곤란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경주에 관광 온 사람들은 황리단길, 진짜 경주 로컬 엠지들은 저기, 어, 저기 금리단길.
아, 아.
그러니까 우리 사실 관광객
진정한 인스타충은 절로 가라.
아니지 아니지. 인스타 좀 다 절로 가고,
아, 인스타충 절로 가고.
여기는 진짜 찐베이, 찐베이 경주 로컬들, 어, 진짜 경주 시민들, 진짜로 그 주민등, 주민등록증이 경주돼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여기 간다 이 말이지.
찐또배기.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아, 뭔 차이지? 여기랑 저기랑.
그러니까 저기는 진짜 좀 관광객 위주라 가지고 분위기도 약간 좀 호객행위 느낌 나잖아 저기는.
그러니까 분위기가 다른 건가?
뭔 말인지 알아?
아, 거기 가면.
그러니까 진짜 약간 좀 인스타 감성으로 꾸며놓은 카페, 그런 뭐 식당 이런 데가 많은데, 여기는 그런 거보다는 그냥 실용적인 <laughs> 실용적인 건물들.
어. 아, 아,
그러니까 막 감성 챙기겠다고 막 건물 이상하게 짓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냥 네모나게 네모나게 짓지만은 실용적인 그런 건물들이 되게 많다 이거지.
아, 아, 아.
그래서 사실 난 여기가 더 가고 싶었어요.
어디?
여기 여기 금리단길.
아, 여기 금리단길.
왜냐면은 자 로컬들 가는 가는데 가고 싶었거든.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곳이다 보니까 노래방도 있네.
어. 아, 그렇네.
어, 어.
<laughs> 누가 우리처럼 어? 관광 와가지고 노래방에 갈 생각을 해.
누가 우리처럼 열 시 반에 술을 마시겠어?
<laughs> 그것도 맞아. 어. 아무튼 뭐 왔으니까 노래방 좀 신명나게 즐겨보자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 날이 아니네요. 날이 아니야. 아까 <laughs>
아.
거기 갈라 하는데, 동문으로 갈라 하는데 또 문을 안 열었어. 문을. 오늘 약간 노래 부르지 말라고 그냥 그런 날인 것 같네요.
아, 이게 맞아?
욕은 하지 마시고.
어, 야, 나 방송 터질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또 인석 씨가 오줌 너무 마렵다 해가지고 빨리 어디 뭐 주변 카페라도 카페라도 가서 좀 비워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야, 저 내코짱 저. 어, 야, 사람 죽겠다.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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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디 없나 어디 어디 뭐 카페 없습니까?
아, 야, 저 골목거리. 아, 잠시만. 아.
어, 여기 있네. 스테이 카페 있네. 스테이 카페. 갑시다 갑시다. 어, 안녕하세요. 아, 결국엔 노래방 못 가고 이렇게 카페 오게 됐는데,
아니, 그럼 내가 술집을 한번 서치해볼게.
오케이.
그럼 너는 이제 술집 가기 전에 뭐 할지.
인수 씨가 술집 서치해보고, 그치, 술집을 우리가 다섯 시 가기로 했으니까 지금 어, 여기서 나서면은 한 시잖아.
술집 가기 전에 뭐 할지 너는. 네 시, 다섯 시, 네 시, 다섯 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뭐 할지.
그치, 세 시간 동안 할 게 없는 거니까 그걸 좀 서치해봐야겠네. 어, 뭐 괜찮은 데 없나? 나도 요즘 그거 많이 보거든. 다른 사람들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많이 보거든.
음.
어. 다른 사람들 경주 가서 뭐 하나 한번 체크를 해볼게.
어.
그리고 이 사람도 보면은 차를 존나 타고 가요, 차를.
그래.
우리처럼 대중교통 타는 게 아니라 자가용을 타고.
우린 그냥 우린 그냥 오롯이 워크잖아. 삼포지 삼포.
지금 우리 가진 거라고는 뭐, 어? 튼튼한 다리, 어? 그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근데 지금 튼튼하지도 않아 다리가.
<laughs> 맞네. 얼마 전에 다리 삐었어가지고 또 민석 씨가 맞네.
음,
아니 또 오늘 가니까 내가 느낀 게 커플들이 진짜 개 많더라고.
음. 아니 애초에 여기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커플이 오지.
그치.
우리처럼 이렇게 남자들끼리 오는 경우 잘 없지.
좋잖아 또. 어?
아니 얼마나 좋아. 아, 얼마나 좋아.
든든하니 그냥 어?
그래.
얼마나 좋아. 아, 또 이렇게 카페 갔다가 결국에는 할 게 없어갖고 <laughs> 종로, 종로 다시 갔다가 저번에 갔던 데 말고 다른 데 찾아가지고
아니 저도 문 닫았으면 그냥 피방 가자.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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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문 닫았으면은 피씨방 갑시다.
경주까지 와서 경주 피방 또. 어,
그러면은 우리 앞으로 계획이 노래방 가서 노래 한 곡 뽑고 다시 그 황리단길 가가지고 거기에 체리, 체리주 체리주 사고 그 다음에 십원빵 먹고
어, 어, 아, 아, 어우, 십원빵까지 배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 십원빵 구경 한번 하고 그리고는 술집 바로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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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가가지고 술 한잔 먹고 술도 먹고 상황 보고 좀 약간 더 들어가겠다 싶으면은 더 먹고.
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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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예. 예?
니한테 묻는데? 유튜버잖아.
아 진짜로?
아, 깜짝 놀랐네.
나도 깜짝 놀랐어. <laughs> 유튜버냐고 물어봐가지고.
아직 뭐 채널 채널 개방하지도 않았는데.
아 뭐 인터뷰 한번 했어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아 근데 여기도 이제 핫플이야. 여기도 사람 개 많은데? 근데 확실히 느끼는 게 여기는 좀 경주 로컬 로컬들 좀 있는 것 같은 느낌.
아, 그러니까. 아까 존나 쪽팔렸던 게 방금 전에 유튜버에 하니까 순, 그 순간적으로 사람들 다 쳐다보던데.
얼, 얼마? 어. 아, <laughs> 아 이목이 중심이 됐었어 그때?
아, 씨. 아,
어머나. 좀, 좀 닫을까? 살짝 여기 핫플이라서 좀.
아, 아, 꺾어야 돼, 꺾어야 돼.
아 일로 가야 돼? 여기 아니야? 미안합니다. 고장 나간 사랑을 당신을 미친 듯 사랑합니다. 기다립니다. 잘난 것 하나 없는데 염치 없이 당신을 원합니다. 세상을 더 헤매어봐도 눈을 더 크게 뜨고 찾아도 당신은 단 아, 또 이렇게 노래방 시원하게 하고 또 어, 돌돌 돌돌 술 돌고 돌아 술.
결국에 결국에 술 마시러. 어. 우리 이게 맞아. 어. 술이 원래.
근데 진짜 애초에 이 컨텐츠 자체가 술 마시는 컨텐츠라 가지고.
아이 그럼.
근데 확실히 나는 약간 이런 데는 체질이 아닌가 봐. <laughs> 그러니까 뭐, 뭐냐, 뭐냐면은 이렇게 막 관광지 있잖아.
어, 어,
전형적인 막 카페 많고 식당 많고 이런 데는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어, 어. 아이 그럼.
<laughs> 그냥 나는 좀
우린 그냥 저 약간 사오십 대 아재 바이브로.
어, 산 가야 돼.
어.
그건 아닌가? 산 가서 그냥 산의 경치 보고, 음?
어. 그래. 거기서 이제 막걸리 때리고.
등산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백숙에다 막걸리 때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
어. 아, 좋지, 좋지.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막 가라오케 이런 데 가고.
가라오케?
노래방, 노래방.
<laughs> 그니까 그니까 아, 준코 준코 갔다가 다음에도 혹시 여행 갈 의향이 있는지.
어, 준코, 준코 이런 데 가고. 어. 어. 아, 나야 항상 오픈 마인드지. 항상, 항상 열려있죠.
아, 그래? 그럼 다음엔 경주 말고 좀 멀리 가도 괜, 괜찮나?
어. 어디 뭐 서울?
아니, 서울은 좀 그렇고 양, <laughs> 양, 양양이 좀 더 그렇지.
강원도 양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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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러니까 양양은 진짜 그런 느낌이잖아. 완전.
거기는 이렇게 캔봉 들고 다녔다가 그냥 바로.
아, 그 정도야? 아, 노래방 갔다 오니까 약간 목이 잠겼어. 근데 나도
아, 근데 이런 목 잠기고 살짝 진 빠진 느낌에 술 마신 게 더 좋긴 해.
바로 자는 거 아니야? 주르르? 어, 여기네.
아, 여기가 너가 알아본 거야?
어, 가볼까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 여기서 이거 한 잔 사지?
아, 안 보고.
이쁘게 생겼네.
그러니까.
아, 네. 뻥 대신 다. 그쵸.
아,
법주는 못 샀지만은 체리주. 잘 보이나?
내가 봤을 때 법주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체리주. 아, 이것도 경주에서만 살 수 있는 거라고.
그치, 그치.
어.
경주에서만 살 수 있고 또 경주 특산물로 사, 사, 하는 거니까.
어. 아, 경주 법주를. 아이, 그럼, 그럼.
음. 근데 사실 난 기회가 되면 두 개 다 사고 싶었거든.
어.
그러니까 이거 경주 법주도 사고 체리주도 사고.
어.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한데 가격을 좀 다운 시켜야 돼.
네. 아, 이거, 이거?
어, 너무 비싸.
아, 이거 하나에 만 구천 원.
어.
만 구천 원인데?
그러니까 뭐 화요 일품실로도 마트에서는 만 이천 원, 만 천 원인데.
아, 그건 맞지.
아.
근데 또 그거니까.
마지노선 만 오천 원.
아.
관광지인 거 감안해가지고 고려해가지고 마지노선 만 오천 원.
음. 확실히 은석, 은석 씨가 그게 있어. 좀 경제적이야, 사람이.
아,
그러니까 돈 이런 거에 민감해.
네.
어. 은석 씨 뭐 경주법주 이거 가격 들었으면 놀랐겠네.
얼만데?
하나에 사만 원.
그럼 바로 집까지 포함 같이.
<laughs> 다행이네. 안 가서 계속 경주법주 못 가서 여기 계속 있는 거잖아, 그러면.
아, 그럼. 어. 아니 왜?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지?
그냥 유튜브 찍으려는데 저기 메인스트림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왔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저기는 살짝 시선 부담이 된다. 저기는. 아직까지는 적응 단계라서 저기 이제 차차.
아니, 저기서 못 찍어, 애초에.
아, 아 진짜?
어, 나는, 아니, 그러니까 못 찍는다는 게 사람들 자꾸 얼굴 나와가지고 여기, 여기.
응. 그럼 요즘 유튜버들 다 무시하고 올리던데? 아니면 그냥 모자이크 처리하거나.
근데 또 귀찮잖아, 편집하기. 어, 귀찮기도 하고.
아, 인정, 인정.
사실 나오면은 나도 좀 쪽팔리고 괜히 좀 시선 신경 쓰이고, 어, 다 쳐다보고.
음, 음. 사람 다 쳐다봐.
아까처럼, 아까 들었잖아 또.
음. 유튜버 해요?
아, <laughs> 유튜버예요.
이러면 시선 그냥 시선 집중돼가지고.
그치, 그치.
어.
아까 거기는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유튜버에 해도 그냥 쓱 갔는데, 아무튼 이거 같이 구매를 했으니까 바로 술집 갈까요?
아, 오케이, 솔직히 가자.
경주 진짜 엠지들이 자주 또 많이 가는 곳 있다 해가지고 거기로 한번 좀 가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 근데 원래 경주가 이게 맞아. 이렇게 한옥, 한옥 있고 황리단길 막 이런 데는 진짜 우리 어렸을 때 뭐 인정도 안 하는데 경주 갔다 하면 이런 데 가야 돼.
아, 이게 진짜 찐또백이지. 인위적이지, 인위, 인위적인 거. 아, 그렇지. 예, 예, 예.
근데 더 놀라운 점, 놀라운 점 뭔지 아세요?
근데
우리도 오늘 인도 안 갔어. <laughs> 우리도 맨날 다, 왔, 다 왔네요.
여기야?
응. 응. 이렇게 하면. 짠.
음.
Insert. 집도 들어갑니다. 집, 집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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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어.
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가위 없나?
아니 뭐 그건 없나? 접시? 빈 접시?
아, 그래. 거기, 거기 놔둬, 거요. 어.
아니, 오케이.
먹어볼까, 오징어?
음.
어때?
음. 맛있다. 되게 쫀득쫀득하게 잘 했네.
맞지?
어.
어.
근데 여기도 사람 좀 많으면 괜찮은, 재밌을 것 같은데.
음, 음, 그러니까.
여기 나 이거 좌식 이렇게 앉아서 술 먹는데 처음이거든.
아, 진짜?
음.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은 <laughs> 앉아서 먹으면은 옆에 테이블 갈 때도 그냥 방석 쓱 끌고 가가지고.
어. 약간 앉아있는 상태에서 말 걸면 안 되나?
그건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거리가 너무 가까우니까.
근데 그러면 가까우면은 저기요. <laughs> 아, 그래?
어, 얼마나 자연스러워. 딱 좋은데?
근가? 아, 잠깐 은석씨 배 안 고, 안 고프다면서 지금 <laughs> 개 많이 먹는데?
아니, 원래 맥주 한 입 딱 마시고 안주 그래도 한 개는 집어야지.
말을 하지. 음. 안주충이었네.
에이, 나 정도면 안주 빌런 아니지.
아, 그러면 또 올해 또 좀만 있으면 설날이잖아.
음, 음.
신년 목표 은석씨야 또.
신년 목표?
음.
어? 어, 그거 안 세웠는데 아직?
아, 그래?
어. 왜 니는?
지금, 지금은 세우죠.
야, 니 세웠어 지금?
있지.
아, 진짜? 신년 목표?
어, 어, 있지, 있지.
신년 목표 뭔데?
아, 신년 목표. 운동하기. 꾸준히.
아, 음,
이때까지 계속 뭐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니까 꾸준히 운동하고, 그리고 여자친구 만들기.
아, 음, 음,
아, 근데 나는 또 이렇게 약간 여유로운 게 좋더라고. 그냥 분위기가 지금 여유롭잖아.
어떤 거? 아,
사람 북적거리지 않고 그냥.
음,
사실 그거 해야 돼. 내가 맨날 마무리로 하는 게 있거든. 그 경주 여행 오늘 했잖아. 이거를 세 줄 요약해. 세 줄 요약.
음,
일단 첫 번째, 경주 법주. 경주 법주를 못 먹어서 못 사서 너무 아쉽고, 다음에 와서 진짜 좀 제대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아니 안동도 그랬는데 경주도 하, 대중교통이 참 불편합니다 진짜.
아, 오.
아니 이게 차 없는 사람들은 억울해서 못, 못 오겠어요.
아, 이런 약간 비난적인 말도 해도 되나?
아니 비난 <laughs> 비난이 아니고 그냥 내 감상이니까.
아, 비판적인, 비판적인. 음,
어, 그냥 내가 느낀 점이 그렇다는 거니까. 뭐 이거에 대해서 뭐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세 번째는
음, 아, 아,
하, 근데 경주도 이제 진짜, 아니, 경주가 이제 진짜 관광 도시가 된 것 같아.
별거 없다. 아,
내가 어릴 때 왔을 때랑 느낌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음,
어릴 때는 진짜로 약간 역사 도시였다고 나는 느낀단 말이야.
어,
되게 뭔가 전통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도시였다면은 요즘 경주는 이제 그런 느낌보다는 진짜 관광, 가게들 많고 그리고 막 사람들 북적이고, 그래서 사실 뭐 좋은 점도 있지만은 아쉬운 점도 있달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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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로운 경주는 그냥 유명 관광지 중에 하나?
어,
어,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살짝 좀 아쉬운 것도 있어요.
아, 어,
어.
음,
근데 만약에 뭐 까놓고 말해가지고 은석 씨가 지금 나중에 여자친구랑 여행을 간다 쳐.
음.
경주로 올 의향이 있어요? 올 의향이 있나?
아, 그것도 절대 안 온다.
나도 안 올 것 같아.
어, 그니까.
그러니까 뭐 사실 비슷한 느낌의 체제가 있잖아.
한마디로, 아, 나, 난 솔직히 말해서 세 줄 요약까지 힘들고 한 줄 요약.
음. 오케이. 한마디만 하세요.
개거품이 많이 꼈다.
거품이 꼈다.
거품이.
아, 오늘 알찼다. 이제 집 가서 또 아, 쉬고 싶네. 술 더 먹고 이제 시원하게 더 먹고 포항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뭐 마무리 멘트 이런 게 있나요?
아니 뭐 딱히 없어.
아,
그냥 안녕 하고 끝이. 뭐 한마디 하려면 해.
아예 없어.
없어? 오케이. 그럼 오늘 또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군산, 군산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야, 제스처 이런 거 살아있네. 약간 일 박 이 일 피디 느낌 난다.
그러면 이제 안녕.
군산.
다음에 보겠습니다.
이 멘트 살짝 족같다. 안녕.
다시 찍어야 되잖아, 은석 씨 때문에.
뭐야, 방금.
아, 이건, 이건 약간 내가, 어, 내가 하는 거야.
안녕. 아, 그거 말고 멘트 딴 걸로 바꾸자.
안녕.